자, 여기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. 똑같은 팀이 정말 똑같은 시간과 노력을 쏟아 부었는데 어떻게 한 프로젝트는 완전히 망하고 다른 하나는 초대박이 날 수 있을까요? 오늘 이 미스터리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바로 힐링페이퍼와 강남 언니라는 두 서비스 이야기입니다. 정말 똑똑하고 열정 넘치는 팀이 꼬박 삼 년 동안 뭐랄까 진짜 잠도 안 자고 인생을 갈아 넣어서 만든 서비스들이죠. 그런데 그 결과는요? 와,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였습니다. 힐링페이퍼는 삼 년 동안 매출이 영 원, 단 한 푼도 못 벌었어요. 반면에 강남 언니는 매년 두 배, 세 배, 네 배씩 막 폭발적으로 성장을 합니다. 대체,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었던 걸까요? 자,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이야기의 시작은 이천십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당시 의학 전문대학원에 다니던 홍승일 대표가 있었는데요. 이분 아주 순수한 목표가 있었어요. 아, 내가 환자들에게 진짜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싶다. 바로 이 생각 하나로 힐링페이퍼라는 서비스를 만들게 된 거죠. 그래서 처음 나온 제품이 바로 암 환자들을 위한 플랫폼이었어요. 생각해보세요. 환자랑 의사가 치료 기록을 같이 보고 아픈 증상이나 약 부작용 같은 걸 꼼꼼히 기록하고 또 환자들끼리 커뮤니티에서 으쌰으쌰 힘을 주는 거죠. 와, 기능도 엄청 많고 취지는 정말 너무 좋았죠.
하지만 현실의 벽은 정말 차가웠습니다. 돌아온 피드백이 뭐였냐면 자꾸 우리 엄마 귀찮게 좀 하지 마세요. 이거 쓴다고 병이 낫는 것도 아니잖아요? 하, 너무 아픈 말이죠. 사람들은 일기장이 필요했던 게 아니에요. 그들이 진짜 원했던 건 병이 낫는 것, 바로 치료 그 자체였던 거죠. 이 서비스가 해줄 수 없는 바로 그 핵심 가치요. 결국 처참하게 실패했습니다.
자, 첫 번째 실패, 여기서 무너졌을까요? 아니요. 이 팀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대신에 시장이 진짜 원한 게 뭘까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정말 길고 고통스러운 방황을 시작합니다.
그래서 첫 번째 피봇, 그러니까 방향 전환을 시도합니다. 타겟을 바꿔본 거죠. 바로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 환자 시장으로요. 왜냐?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크니까. 아, 이 정도 시장 크기면 무조건 성공하겠지? 이런 생각이었던 겁니다.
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의 치명적인 실수를 합니다. 시장 크기만 보고 정작 제일 중요한 사용자를 놓친 거죠. 생각해 보세요. 이천십삼 년이에요. 그때 오십 대, 육십 대 분들이 스마트폰 앱을 얼마나 쓰셨겠어요? 거의 안 썼단 말이죠. 타겟 고객이 없는 곳에 서비스를 만든 셈입니다. 오케이, 그럼 다음 시도. 이번엔 교훈을 얻었겠죠? 아, 스마트폰을 잘 쓰는 젊은 층을 노리자. 그래서 갑상선 질환을 앓고 있는 이십 대, 삼십 대 여성들을 위한 약물 관리, 커뮤니티 서비스로 또 방향을 틉니다.
근데 결과는 또 실패였습니다. 이번엔 타겟은 잘 잡았잖아요. 근데 문제가 뭐였을까요? 이 서비스가 여전히 있으면 좋긴 한데 뭐 없어도 그만인 그런 서비스였던 거예요. 고객들이 이거 없으면 절대 안 돼 라고 느끼는 그런 절실한 문제를 해결해주지 못했던 거죠.
자, 여기까지가 딱 삼 년입니다. 삼 년 동안 정말 끊임없이 도전하고 실패하고, 그런데 통장에 찍힌 숫자는 총 매출 영 원. 정말 뼈아픈 순간이었겠죠. 그들의 여정에서 가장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었던 겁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원래 가장 어두울 때 별이 가장 잘 보인다고 하잖아요. 바로 이 모든 게 무너져 내린 것 같은 최악의 순간에 모든 걸 뒤바꿀 정말 결정적인 깨달음 하나를 얻게 됩니다.
그 깨달음은 바로 딱 한 단어, 집중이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말하는 집중은요, 그냥 열심히 하자 이런 게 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 내가 해결하려는 문제의 범위를 아주 아주 작게 극단적으로 좁히는 것, 바로 그거였습니다.
이 표를 보시면 그 변화가 한눈에 들어옵니다. 보세요. 예전 힐링페이퍼 방식은 어땠죠? 타겟은 모든 만성 질환자, 엄청 넓죠. 해결하려는 문제도 뭐 증상 추적, 커뮤니티, 약 관리 이것저것 다 하려고 했어요. 그러니까 제품이 복잡해질 수밖에 없었죠. 근데 새로운 방식, 강남언니는 어때요? 타겟은 딱 열여덟 세에서 스물네 살. 문제는 딱 하나, 어떤 병원을 고를까? 그러니까 제품도 아주 단순하고 명확해진 겁니다. 넓고 얕게 파던 걸 그만두고 좁고 깊게 파기 시작한 거죠. 이게 바로 핵심적인 변화였습니다.
자, 그럼 이 새로운 집중이라는 무기를 들고 그들은 완전히 새로운 시장에 뛰어듭니다. 바로 미용 의료 정보 플랫폼. 우리가 아는 강남언니의 시작이었죠.
여기서 이 팀이 뭘 했냐면요. 정말 과감하게 모든 걸 다 버렸어요. 환자가 겪는 수많은 문제들 다 무시했습니다. 그리고 딱 하나, 가장 아프고 가장 귀찮은 문제에만 집중했어요. 그게 뭐였을까요? 바로 수술비 견적 받으려면 병원마다 일일이 발품 팔아야 하는 바로 그 문제였죠.
결과는 어땠을까요? 와, 이건 뭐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됐습니다. 앱을 내놓자마자 사용자들이 폭발적으로 반응하기 시작한 거예요. 이전 서비스들처럼 이거 뭐에 쓰는 거지? 헤매는 게 아니라 딱 보자마자 가치를 알아보고 핵심 기능을 바로 사용하더라는 거죠. 이게 바로 아, 우리가 드디어 진짜 문제를 찾았구나 하는 신호, 즉 제품 시장 적합성을 찾았다는 증거였습니다.
근데 여기서 진짜 재미있는 역설이 발생합니다. 보통 크게 성공하려면 큰 시장을 노려야 한다고 생각하잖아요. 그런데 강남 언니는 정반대였어요. 아주 작은 문제, 좁은 타겟에만 집중했는데 오히려 그게 거대한 성장을 만들어내는 발판이 된 겁니다. 이게 바로 성장의 역설이죠.
이 타임라인을 보면 그들의 전략이 명확하게 보입니다. 처음엔 뭐였죠? 이천십오 년 딱 십팔 이십사 세를 위한 수술 견적, 이거 하나로 시작했어요. 이걸로 신뢰를 얻으니까 이천십칠 년에는 후기나 의사정보 같은 기능을 붙이고요. 그 다음은 이천십구 년에 비수술 시술까지 영역을 넓히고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더 나이가 많은 사용자들까지 타겟을 넓혀나간 거죠. 하나를 완벽하게 해결하고 그 힘으로 다음 단계로 또 다음 단계로 정말 똑똑한 확장 방식이죠.
그리고 이 그래프가 그 결과를 숫자로 보여줍니다. 매년 매출이 두 배, 세 배, 네 배씩 뛰는 거 보세요. 정말 엄청나죠? 결국 작게 시작한 게 발목을 잡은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단단하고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로켓 엔진이 되어준 셈입니다.
자, 그래서 이 모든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궁극적인 교훈은 뭘까요? 바로 이겁니다. 어설프게 큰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덤비는 것보다 아주 작은 문제 하나라도 정말 깊고 완벽하게 해결하는 것. 그게 훨씬 더 강력하다는 사실입니다.
자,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 혹은 이루고 싶은 목표 속에서 남들은 다 지나치고 있지만 사실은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단 하나의 작은 문제는 무엇인가요? 오늘 이야기한 이 집중의 힘을 여러분의 세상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